미중 갈등 속에서 대한민국의 선택을 강요하던 중국이 결국 잘못된 길로 들어섰습니다. 양안전쟁 발발 시 한국의 참전 여부는 미중의 최우선 선결과제였는데요. 협상과 대화에서 실마리를 찾으려는 미국과 달리 중국은 강경책을 들고 나온 것이죠. 이제 중국 전투 함정의 포신이 대한민국을 향하고 있는 지금 최근 공개된 중국의 새로운 해상전력은 그야말로 충격을 넘어 경악스러운 수준입니다. 그동안 양적인 면을 부풀려 조롱을 받기도 했지만 이제는 질적인 면에서도 천조국 미국의 전력에 비빌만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이웃나라 아시아의 주적 중국의 해상전력을 자세히 점검해 보겠습니다. 최근 중국은 신형 호위함 타입 054B의 진수식을 끝마쳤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국의 FFX 배치3 첫 호위함인 충남함이 진수되었다는 소식을 호들갑스럽게 타전하며 대한민국의 아시아 최강 호위함을 경계하더니 갑작스럽게 자국의 신형 호위함을 공개한 것이죠. 현재까지는 각국의 어떤 정보기관도 중국의 타입 054B 호위함에 대해 이렇다 할 정보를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2008년부터 지금까지 중국 해군의 30척이 취역했고 추가로 20여 척이 건조 중인 타입 054A 호위함의 개량형으로 추정하고 있을 뿐입니다. 타입 054B의 기본형인 타입 054A는 전장 134m, 폭 16m, 배수량 4,000톤에 육박하는 상당한 대형 함정입니다. 이 정도면 말이 호위함이지 소형 구축함과 맞먹는 체격인데요. 무장도 제법 고화력으로 HQ-16 함대공 미사일과 U8 대잠 미사일을 적재할 수 있는 수직 발사관 32셀, YJ-83 대함미사일 8발, 76mm 함포 한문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U8 대잠 로켓과 324mm 어뢰 등을 운용할 수 있어 대수상, 대공, 대잠 모든 영역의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타입 054B 호위함은 기본형에서 몇 단계 체급을 올린 배수량 6,000톤에 선체의 길이는 147m, 폭 18.5m급으로 다소 파격적인 스펙을 갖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새 호위함에 새로운 함명을 붙이지 않고 개량형임을 의미하는 타입 054B를 붙였다는 것 자체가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인데요. 문제는 타입 054B가 기본 설계 변경으로 체급만 바뀐 것이 아니라 화력과 스텔스 성능 등 모든 기능이 업그레이드된 전투함이란 사실입니다. 타입 054B는 중국 해군 함정 중 최초로 통합전기 분배 체계를 차용한 전기모터 추진 방식을 사용하고 스텔스 설계를 위해 레이더, 마스트 등 상부 구조물도 전면 재설계되었고 제한적이긴 하지만 스텔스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레이더 전자파 흡수 도료까지 적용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운동장만한 전투함정에 스텔스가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는 전투함의 생존성에 있어 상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애초에 스텔스는 레이더상에서 모습을 숨기는 게 아니라 크기를 작게 만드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kf-21 보라매의 경우 스텔스 설계 덕분에 레이더상에서는 70% 이상 작게 보인다고 하는데요. 이는 전투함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배수량 6,000톤의 타입 054B가 레이더상에서는 민간상선 정도의 크기로 보일 것이며 대한민국 해군은 이를 조업 나온 중국어선으로 오판할 가능성이 큽니다. 더군다나 타입 054B의 무장을 보면 기존 76mm 함포 대신 100mm 함포 한 문을 탑재했고 함수부에 32개의 수직 발사대가 확인됩니다. 여기에 YJ-83형 대함미사일 발사대 2개, HQ-10 시위즈도 확인되는데요. 새로 설계된 통합마스트의 구조가 055형 구축함과 유사한 것을 감안했을 때 최소한 구축함급의 방공 능력은 갖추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미국 군사 전문가들 또한 타입 054B 호위함의 방공 능력이 중국의 타입 052C 구축함과 동일하거나 우월하며 영국의 타입 45 구축함, 프랑스, 이탈리아 합작 개발된 호라이즌급 호위함에 필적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기존 중국산 함정들과 달리 최초로 이중밴드 aesa 레이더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실제 성능까지는 장담할 수 없겠지만 정말 엄청난 발전 속도라 할 수 있죠. 여기에 중국의 생산력을 감안한다면 이미 세계 최강의 해상전력을 자랑하던 미국을 따라잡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현재 미국이 보유한 전투함은 297척으로 중국의 340척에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지난해 미국 국방성은 2045년까지 해군 함정을 350척으로 늘리겠다고 밝혔지만 수적 열세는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오히려 노후 함정의 퇴역으로 함대 규모가 줄어들지는 않으면 다행입니다. 반면 중국은 전투함의 숫자를 2년 내에 400척 수준으로 10년 이내에는 440척까지 규모를 늘릴 계획입니다. 천조국 미국의 노력에도 수적 열세가 줄어들지 않은 데는 조선 부분의 기본적인 생산 능력의 차이 때문입니다. 중국은 2021년 기준 전 세계 조선업 부문의 44%를 차지하는 데다가 정책적으로 전시함대 규모를 확장하기 위해 상업용 선박을 특정 군사사양으로 건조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양적으로는 미국을 압도하는데 여기에 타입 054B 수준의 함정이 추가되기 시작한다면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더군다나 우리나라에선 광개토대왕급 구축함이 해역함대의 선봉임을 감안하면 그냥 지나칠 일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한반도 위기 상황이나 양안전쟁 발발 시 믈라카 해협에서 제주도까지의 해양보급선이 생명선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만약 이 지역을 중국이나 일본의 원양함대가 틀어진다면 꼼짝없이 한반도에 갇힌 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하루빨리 항모전단을 꾸려 해양주권을 틀어잡는 것인데요. 아직 기술적으로나 예산 문제 등 넘어야 할 산이 많죠. 그래서 대한민국은 원양함대의 기반이 되는 해역함대와 해안방어 능력 강화가 중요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차기 호위함입니다.
올해 초 초도함인 충남함을 진수한 FFX 배치3는 이름부터 대한민국이 가장 어려웠던 시기 우리의 바다를 지켰던 충남급 호위구축함에서 따왔는데요. 미국이 공여한 루더로우급 호위구축함을 개장한 충남급 호위구축함은 1959년 취역해 무려 40여 년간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다 2000년에 퇴역하였고, 그로부터 3년 뒤 백상어 중월의 해성대함미사일의 시험용 표적함으로 사용되어 함생 마지막까지 대한민국 우리에 봉사하다 장렬히 산하했습니다. 이 기상을 이어받은 FFX 배치3 통칭 충남급 호위함은 호위함이면서 구축함 수준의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장 129m, 전폭 14.8m, 만재 배수량 4,300톤급인 충남급 호위함은 대한민국이 해역함대에서 보여줄 수 있는 최대의 화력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함포로는 127mm K마크 45 모드포 함문을 탑재하고 있으며 SSM-700K 해성 함대함 유도탄 또는 해룡 전술함대지 유도탄 사연장 발사기 2대, KVLS 16셀 324mm K마크 32 발사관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대한민국 최초로 국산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를 탑재했다는 건데요. 2400개의 국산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는 전투기의 경우 300km, 초음속 대함미사일이나 탄도미사일의 경우 100km 이상 거리에서 사전에 탐지가 가능합니다. 또한 10개 이상의 공중표적과 동시에 교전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독특한 형상의 통합 마스트는 SAQ-600K IRST가 탑재되어 5에서 10m 수준의 sea skimming 비행을 하는 초음속 대함미사일까지 무려 28km 밖에서 포착할 수 있는데요. 이쯤이면 세종대왕급 구축함보다 향상된 탐지 능력입니다. 게다가 복합식 추진 체계를 적용, 수중방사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등 최신 기술이 접목되어 압도적인 기동성을 자랑하는데요. 여기에 더해 후기 함형인 FFX 배치4는 경화 배수량이 4,600톤급으로 모든 면에서 충남급 호위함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KVLS뿐 아니라 신형 국산 대함미사일, 함대지무장, 그리고 결정적으로 LSAM의 해군 버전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실제로 FFX 배치3의 레이더는 완성형 스텔스기라는 F-35A까지도 포착하는 게 가능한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FFX 배치4는 아직 청사진을 그리는 중이지만 경화 배수량 기준으로 4,500톤급 이상으로 건조될 예정입니다. 이것만 해도 이미 이순신급 구축함과 엇비슷한 크기로 그만큼 최신화된 기술이 접목될 텐데요. FFX 배치3 건조 예정이 6척, FFX 배치4 건조 예정이 6척으로 대한민국의 호위함 전력이 모두 완성될 2030년 되면 총 26척을 운용할 전망입니다. 그러나 굳이 FFX 배치4까지 가지 않아도 한국 호위함은 지금의 중국의 전투함과 1대1 교전 시 압도할 만한 전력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숫자, 즉 물량입니다. 앞에서 전술했듯 중국의 경우 만재 4,300톤 규모의 장카이급 호위함만 이미 25척이 건조된 상황입니다. 여기에 서해를 통해 침투할 수 있는 후베이급 고속정은 그 숫자만 해도 100여 척에 달합니다.
여기에 기타 전력을 추가하면 당장 대한민국으로 진격할 수 있는 함정만 무려 142척에 달하는데요. 양적으로는 현재 우리 전력의 3배에 달하는 숫자입니다. 그리고 아쉽지만 이 격차는 앞으로도 메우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우리나라가 중국만큼의 국방비를 사용할 수도 없거니와 함정의 건조에는 물리적으로 엄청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적성국의 해상 전력을 저지하기 위해서는 보다 강력한 해안 방어 능력이 필수적인데 여기서 방산강국 대한민국의 면모가 빛이 납니다. 바로 미사일입니다. 일례로 우리 육군은 비룡 대함미사일 기반 130mm 유도로켓 차량 발사형을 2027년까지 전군에 배치할 계획인데요. 이 미사일은 이동형 차량에서 운용하는 대함용으로 적의 해안포 화력 도발과 기습상륙 침투 세력에 대응하는 데 크게 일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무기로 비궁 기반 지대함 70mm 유도로켓을 들 수 있습니다. 비궁은 미 해군과 우리 방위사업청이 2015년 개발한 열영상 탐색기 패턴 매칭 기술을 이용한 유도로켓인데요. 사거리 8km로 비교적 짧지만 차량 탑재형이라서 기동성이 뛰어나고 화력 역시 해안포보다 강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20개의 발사관이 달린 발사기 2대를 탑재해 눈 깜짝할 사이에 40여 발을 쏟아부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배치 전 표적 시험 결과에서 고속기동 표적을 전부 명중할 정도로 명중률마저 높죠. 군사 관계자들은 연평도에 배치된 비궁만으로 서해로 침투하는 적의 고속정 100여 척을 상대할 수 있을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모든 공격은 수비에서 시작됩니다. 우리 군은 2030년까지 FFX 배치 3 6척, FFX 배치 4 6척을 포함 총 26척의 호위함을 운용할 전망인데요. 여기에 서해와 남해 곳곳에 깔린 미사일 기지와 합동화력함까지 폭넓고 강력한 화력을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줄서기 강요와 떼쓰기에 언제까지 방어적인 모습을 보일 수는 없겠죠. 여기에 방패로 쳐맞아도 치명적이고 아플 수 있다는 사실을 주변 적성국들의 교훈 삼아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